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5월 27일 NBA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뉴욕 닉스와 애틀랜타의 경기입니다. 뉴욕은 지난 1차전에서 접전 끝에 애틀랜타에 승리를 내줬습니다. 경기 내내 팽팽한 흐름을 유지했지만 경기 막판 애틀랜타의 역전을 허용한 것이 뼈아팠습니다. 벤치에서 나온 알렉 벅스가 27득점을 올리며 팀 공격을 이끌었지만 에이스인 줄리어스 랜들과 RJ 베럿의 야투난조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애틀랜타는 지난 1차전에서 짜릿한 승리를 챙겼습니다. 경기 막판 동점을 허용했지만 트레이 영이 마지막 공격 기회에서 득점을 올리며 승리를 손에 넣었습니다. 영이 32득점, 7개 리바운드, 10개의 어시스트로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팀 승리를 이끌었고 보그단 보그다노비치도 3점슛 4개 포함 18점을 올리며 외곽에서 힘을 보탰습니다. 뉴욕은 벤치 멤버들의 활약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랜들만 조금 살아난다면 경기력이 꽤나 좋아질 것입니다. 애틀랜타는 영이 좋은 활약을 펼치기는 했지만 클린트 카펠라가 골밑에서 널렌스 노엘과 타지 깁슨의 수비에 꽤나 고전했습니다. 랜들은 정규 시즌 애틀랜타에 상당히 강했고 뉴욕은 여전히 홈승률이 좋기 때문에 2차전은 뉴욕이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필라델피아와 워싱턴의 경기입니다. 필라델피아는 지난 1차전에서 워싱턴을 잡고 먼저 앞서 나갔습니다. 후반 들어 점수차를 조금씩 벌리면서 침착하게 승리를 손에 넣었습니다. 토바이어스 해리스가 37득점, 6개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조엘 엠비드도 30득점, 6개 리바운드, 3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워싱턴은 지난 1차전에서 필라델피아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반대로 수비에서 상대 공격력을 억제하지 못한 것이 뼈아팠습니다. 브래들리 빌이 33득점, 10개의 리바운드, 6개의 어시스트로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지만 러셀 웨스트브룩의 야투 난조가 다소 아쉬웠습니다.
필라델피아는 해리스가 공격에서 큰 역할을 해주면서 엠비드에게만 의존하지 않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반대로 워싱턴은 55.7%에 달하는 팀 야투 성공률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생각보다 대등한 승부를 만들어낸 것은 사실이지만 2차전 역시 필라델피아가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NBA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